자, 안녕하십니까. 10월 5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뭐 힘 없어도 저라도 힘을 내야죠. 그죠? 저도 뭐 기죽을 필요 없잖아요. 지금 버티면 우리가 이깁니다. 버티면 이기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공매도의 골든타임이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GDR을 하고 있다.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사실은 뭐 셀트야 지금 요즘 뭐 계속적인 호재, 그것도 셀트의 미래에 대한 성장에 대한 매출에 대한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뭐 수급에 공매도에, 그죠? 소나기에 놀아나다 보니까 힘을 못 쓰긴 하지만요. 공매도 애들도 이제 골든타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 자, 오늘도 PBM 등재 소식이 또 들려왔죠. 그죠? 그 부분도 이따가 좀 보도록 하고요. 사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FDA의 80mm 유플라이마 또 20mm 승인 받고, 추석 때 공장이 지금 19만 리터가 풀가동을 하고 있다. 이런 좋은 소식. 그리고 이제 어제 간담회 부분에서 뭐 새로운 거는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몇 가지 좀 긍정적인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힘내시고요. 저놈들의 골든타임도 오늘도 듣고 있겠죠. 이 방송. 그죠? 듣고 있겠죠. 멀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뭐 이게 뭐 펀더멘탈 이런 걸 떠나가지고요. 수급으로 누가 배짱이 좋으냐 그 차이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배짱 좋잖아. 그쵸? 공부하는 놈들은 배짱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하나 이제 배신 때리면 금방, 그죠? 와야 됩니다. 그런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 부분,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코스피가 지금 뭐 2500 이상에 있다면 지금 셀트가 13만 원대까지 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죠? 이게 이제 어쨌거나 뭐 셀트는 국내 기관들이 공매도를 하다 보니까 항상 시장과 연동을 시키면서 또 시장이 조금 안 좋으면 더 크게 안 좋게 만들고 시장이 또 조금 강하면, 그죠? 상승을 적게 만드는 그런 기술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아무튼 2600대에서 지금 2400대까지 코스피도 거의 200포인트 가깝게 급락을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어쨌든 셀트도, 그죠? 지금 이제 연중 최저가가 아니고 뭐 지금 최저가 내려온 거죠. 그 부분을 이따가 차트 보기 싫으니까 잠깐만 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coughs> 어제 <coughs> 죄송합니다.
어제 지수가 급락 이후에, 그죠? 또 어제 밤 미국 시장은 나름대로 기술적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국은 전강 후약이에요. 그 전강 후약은 제일 좋지 못한 모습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비록 빠지지만, 그러니까 오늘 주가가 사실은 뭐 2포인트 빠졌으면 약보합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엉봉이잖아요. 그러니까 좋지 못하다는 거죠. 반면에 오늘 예를 들어 시주가를 낮게 시작을 해서 마이너스 2포인트 끝나서 양봉이다 그러면 뭐 바닥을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지만, 그래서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어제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제가 뭐 일부 시간에서, 그죠? 셀트 부분이야 이제 아니지만 일부 시간에서도 계속적으로 2차 전지 포스코 퓨처도 60만원 이상에서부터 매도 사인 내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 뭐 코스모 신소재도 20만원 이상에서부터 계속 매도 사인 내드렸고요. 반도체 4인방도 마찬가지로 한미 반도체가 됐든 또 하나 마이크론이 됐든 또 자동차도 화신 같은 경우도 물론 최고점에서는 뭐 그런 그렇게 하지 않지만 18,000원 이상에서 매도 사인 계속 내드렸고요. 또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그죠? 15,000원, 6,000원대 매도 사인 다 내드린 거예요, 사실은요. 그죠? 그러니까 셀트는 물론 셀트도 저도 이렇게까지 될 줄은 뭐 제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만은, 그러나 셀트는 중장기로, 그죠? 아직 승부가 끝난 주식이 아니니까요. 그죠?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 힘들지만 제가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추가로 더 빠지는 부분이 있다 나온다 하더라도. 자, 그래서 시장 부분에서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종목 장세가 펼쳐지는 부분. 그러니까 제가 올해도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니프티 50 장세라고 그랬잖아요. 거기에 어쨌든 지금 셀트가 니프티 50 포함이 못 된 것 뿐이지. 그러나 셀트는 니프티 50 포함이 안 됐지만 반드시 됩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 제가 오늘 그래서 이제 공매도의 골든타임이라는 게 오늘 투매도 꽤 나왔을 거예요. 아마 내일 아침에 되면 반대 매매가 꽤 나오겠죠. 그죠? 이런 부분들. 이게 이제 결국은 공매도가 골든타임에 이제 왔다. 이걸 놓치면 공매도들도, 그죠? 회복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그건 그 이전 부분에 반드시 배신도 나올 것이고, 최근에 여러 가지 수급의 정황이라든지 또 공매도의 이런 수단이라든지 또 공매도 부분에서도, 그죠? 업틱룰 예외 쪽에 시장 조성자 쪽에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얘들 공매도 친 애들이 다 뭐예요, 그죠? 다 시장의 국내 기관 놈들입니다. 그런 부분들. 그래서 지수가 아무튼 좋지 못해요. 여기서 이제 지수에 대한 희망은 버려야 되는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종목 장세가 펼쳐집니다. 그 부분을 제가 보고 있는 게 이제 바이오 쪽에 그나마 남아있다 보는 거죠. 최근에 바이오 호재에 먹히고 있는 한올바이오가 됐든 또 뭐 유한양행이 됐든, 오늘 이제 또 삼성바이오가 오늘 강세를 보여줬잖아, 그죠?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것은 뭐냐면 이제 어쨌든 그동안에 삼성바이오 계속 흐르면서 외국인의 매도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그죠? 사실은 어제 오늘 삼성바이오를 땡긴 놈들은 누구예요? 국내 기관 놈들이에요. 어제 오늘 주식을 민 놈들은 누구예요? 셀터 민 놈들은 누구예요? 국내 기관 놈들이에요. 연관성이 없다고요? 여러분. 자, 그런 부분은 이제 골든타임이 끝나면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어떤 호재든 악재든 필요 없어요. 일단 중요한 것은 셀트리온 물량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그 지키는 기간도 이제 이렇게 멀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저는 23일로 DJ를 보는 것이고, 앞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공매도 애들도 골든타임이 23일까지예요. 그 이후에 막을 수 있을까요? 그걸 알기에 지금 이제 무지막지하게 앞뒤 안 버리고 기관놈들이, 그죠? 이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준비 외국계를 통한 쇼커버 진행하고 있잖아요. 제가 그동안에 아마 오늘도 막판에 UBS가, 그죠? 시장가로 또 던지고 나왔죠. 그죠? 제가 이제 그동안에 수급 분석을 쭉 해드리면서 이분들 그랬어요. 올해 셀트리온을 매수한 주체는 다 팔았다고 그랬죠. 개인도 팔고 외국인도 팔고 기관도 팔고 매수한 주체는 뭐라고 그랬어요. 외국인 중장기 창고 UBS, 또 셀트리온 회사 두 군데가 샀다고 그랬죠. 그 UBS는 셀트리온의 중장기 외국계 창고라고 그랬는데 어제 그저께, 그죠? 지금 최근에 이틀 정도 펑펑 나오죠. 그죠? 자, 지금도 죄송하지만 이 방송을 공매도 놈들은 듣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봐야 골든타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목숨 이제 멀지 않았어, 여러분들. 까불 날도. 그죠? 자, 그렇게 이제 배짱을 가지고 한 주라도 내줘서는 안 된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렇게 꼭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참 뭐 요즘 잠이 안 와요. 저도. 그죠? 저도 잠이 안 오고 또 여러분들 생각하고 하면 얼마나 여러분들 고통스러운 거 제가 왜 못 느끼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제 VIP 분들도 다 이 방송 청취하고 있고 유튜브 다 청취하고 계시는 거. 응? 제가 일부 우리 VIP 분들한테는 매일매일 보내드려요. 힘내시라고. 여러분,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VIP 아니라 하더라도 이번 고비 마지막 고비고요. 드디어 이놈들의 골든타임 시간이 이제 정해졌습니다. 됐으니까 앞으로 2주만 좀 참아보시자고요. 아시겠죠? 지들이 뭐 여기서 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장이 이렇게 내려가지 않으면 뭐 프로그램이나 이런 부분에 여기 대빠꾸 칠 수가 있는데, 그죠? 다른 쪽이 또, 근데 시장이 내려버리니까 더 지금 또 이제 시간이 촉박하니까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요.
자, 오늘도 이제 지금 외국인들이 오늘 2,700억이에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건 이제 삼성전자를 이제 파는 거거든요. 그죠? 기관들이 결국 막판에 단일가에 지금 금융투자놈들이 1,200억 산 거예요. 만약에 아침부터 금융투자, 그러니까 오늘도 보세요, 여러분들. 오전에 셀트가 한때 이제 또 2,000원, 2,100원까지, 2,200원까지 셀트가 상승했었잖아요. 그때는 뭐냐 하면 프로그램이 매도에서 매수로 줄다가 그때 이제 셀트도 프로그램에서 확 뛰어들어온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이게 장 막판에 프로그램이 들어오니까 셀트가 덕을 못 보는 거죠. 그동안에 이런 경우가 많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사실 이놈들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결국은 지수는 마이너스로 갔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뭐 선호하지 않는 연기금. 그러니까 셀트는 연기금이든 뭐 이쪽 그 사모든 이런 쪽의 수급에 보다도 프로그램 수급. 그러니까 지금은 셀트는 뭡니까? 매수하는 주체가 없으니까. 그나마 이제 시장의 기계적인 부분에서의 도움을 받는 그런 형국이었는데 최근 들어서 뭐 계속적으로 시장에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는, 그것도 장 막판에 프로그램이 뛰어들어오니까 오히려 도움을 못 받는 그런 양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지금 오늘도 어쨌든 뭐 수급적인 부분에 전체 시장에서도 사모펀드도 700억 매도, 연기금은 그나마 좀 680억 매수이긴 하죠. 그죠? 그 기업은 다 매도해요. 투신도 보험도. 수급은 썩 좋지를 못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오늘 삼성바이오가 아무튼 4.6% 급등 부분에서는 그나마 바이오에 대한 또 그죠? 시장의 심리가 투심이 나쁘지는 않을 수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론 투자 심리를 가장 끌고 올 수 있는 주체는 셀트리온이지만 그 셀트리온은 이놈들의 폐악이 아직도 시간이 좀 남아있긴 하니까 그 부분이고. 그런데 오늘 보면은 삼성전자는 1.19% 800원 내리고, 그죠? 삼성전자는 6만원 바닥이니까. 근데 하이닉스는 또 4% 급등이거든요. 그죠? 또 현대차는 300원 빠지고 기아차는 또 1.9% 급등이에요. 그죠? 이런 이제 상반되는 이런 모습들을. 그래서 또 셀트리온은 3% 또 내렸지만 삼성바이오는 4% 이상 4.6% 급등을 시켜버리고, 그죠? 이런 부분이었다는 거죠. 뭐 시장이 어쨌든 뭐 혼란스럽지만 그런 부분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미국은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미국은 지금 크게 빠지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미국이 이것도 잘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단기 매매를 하는 또 이런 부분에서 뭐 셀트야 뭐 미국이 오르든 내리든 아직은 팔 게 아니니까, 그죠? 너무 시장에는 신경 쓸 필요 없는 것이고요. 자, 미국이 어쨌든 이 13,000포인트를 만약에 깨고 내려가면 미국도 12,300까지는 기본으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13,000포인트는 무조건 깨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에서는 깨지 않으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2400을 깨지 않으면서 2400과 요 사이에 박스권, 그러면서 이제 개별 장세가 화려할 텐데, 그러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하이닉스는 강세, 삼성전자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바이오도 다 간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시장에서 단기적인 부분으로 리프티 피프티가 되는 거야. 가는 놈이 간다. 그런 장세가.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렇게 하고 뭐 2차 전지나 이런 쪽은 제가 다 미리 매도 사인 말씀 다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하시면 되고요. 사실은 뭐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도 대박을 내드렸잖아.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셀트를 차트를 볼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한번 볼게요. 자, 그죠? 어제 오늘은 뭐 더 밀어버리잖아, 그죠? 오늘 시장이 밀려버리니까 높게 시작을 해서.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제 5장 들면서도 일부 로스카도 약간 나왔다. 기간 연기금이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번에 14만원대에서 이제 13만원을 이어팔려고 하니까 어쨌든 뭐 연기금이든 로스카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약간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조금 중요한데 내일 뭐 여기서 장보 갖다 붙이면 또 상관이 없고요. 그러니까 내일은 이제 반대 물량이 또 아침에 동시호가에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우리가 셀트를 뭘 믿고 지금 이게 있는가? 첫 번째는 이거 보고 있는 거예요. 셀트의 6개 바이오시밀러. 거기에 이제 이번에 미국의 어쨌든 주총 이후에, 그죠? 그 주 마지막 부분에 미국의 렘시마 SC의 승인, 그죠? 그 부분. 그래서 제가 이제 공매도의 골든타임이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 하면, 지금 어제 이제 주주 간담회에서도 일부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 나왔던 게, 어쨌든 연기금과 그 해외 투자자들, 뭐 테마섹이 됐던 기타, 그죠? 또 롱펀드가 됐던 이런 쪽은 어쨌든 이제 서 회장과 또 마찬가지로 이제 싱가포르, 일본을 비롯해서, 그죠? 글로벌 국가에 다, 그죠? 투자 유치 and 설명회를 다 떠났었잖아, 그죠? 거기에서부터 확인했을 것이고, 그래서 국내 부분의 연기금, 해외 부분의 해외 투자자, 장기든 이런 부분에 합병에 다 찬성을 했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럼 합병 안 될 리는 없다는 뜻입니다. 지금 뭐 이게 뭐 이렇게 가면 합병 안 된다. 뭐 개인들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뭐 매수 청구하면은 저는 개인들 입장에서 매수 청구 크게 할 리는 없다고 봐요. 그죠? 지금 이걸 예를 들어서 내가 뭐 20만원, 30만원에 매수한 주식을 예를 들면 15만원에 매수 청구하겠습니까? 앞으로 미래가 짱짱한 회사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뭐 이 공매도들이 노리는 부분이 될지도 모르겠으나 뭐 공매도 이쪽 뭐 어? 합병 무산되면 주가 급락한다. 합병 무산될 일은 없고요. 그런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해외 쪽이든 연기금이든 또 국내 개인들, 셀트는 특히나 셀트는 그죠? 대량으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대량으로. 그런 분들은 끔찍 안 하잖아요, 지금. 그죠? 왜? 그분들은 돈 냄새 잘 맡는 사람들이거든요. 돈 냄새 잘 맡는 사람이 이 주식을 놓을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고, 그리고 이제 어제 이쪽에 테마섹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테마섹이 어쨌든 지금 5% 미만 가지고 있긴 하잖아요. 그죠? 추가적으로 매수를 오히려 검토한다고 해요. 이제 그거는 차후 부분이 되겠죠. 그죠? 차후 부분이. 그래서 테마섹 부분. 그리고 이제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는 주총 이후에 자사주를 또 대거 <clears throat> 그런 서 회장이 자시하지 않겠다고 했으니까 뭐 2,000억이 됐든 3,000억이 됐든 저는 할 걸로 보는 것이고, 그죠? 또 더 이상도 뭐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일본이나 이것도 처음 나온 일본이나 홍콩 쪽에서도 패시브 자금 유입을 할 수 있다. 또 이런 걸 타진했나 봐요. 그죠? 그럼 이제 결국은 수급이야. 그러니까 이 부분을 누가 공매도 놈들이 모를 리가 없거든요. 모를 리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제가 골든타임, 공매도의 골든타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지금 어쨌든 이 액션이 취해지는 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합병이 우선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합병이 돼야 셀트의 미래에 대한 성장에 대한, 그죠? 또 합병 시너지가 더 날 것이니까. 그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 이제 셀트가 바이오시밀러 부분이지만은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지금 램시마 SC가 짐펜트라가 미국에서 신약으로 승인을 하면 이런 신약이 승인하기 때문에 뭐 PBM 있는 건 필요 없어요. 그죠? 경쟁자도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 자체, 이 부분들이 어느 정도 시장에서 윤곽을 보이면 이제 뭔가 해외 투자든 뭐 홍콩이든 일본이든 또 테마섹이든, 그죠? 저는 반드시 쓴다고 봐요. 자, 그러면 이제 결국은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최근에 셀트의 16만원, 17만원 올 하반기에 계속 밀어제꼈던 놈들이 뭡니까? 결국은 공매도인데 그 공매도가 시장 조성자잖아요. 그런 놈들은 배신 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자동 배신이에요. 그러면 이제 지들끼리 뭐 이렇게 친구야, 뭐지? 셀트 공매도 좀 쳐줘라. 배신 안 때릴 것 같아요. 자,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합병 이후에 결국은 이제 또 헬스케어도 이제 합병을 하니까 커지잖아. 그죠? 덩치가 커지니까 뭡니까? 패시브도 유입이 되겠죠. 자금이. 그죠? 그게 좀 최소 6천억 정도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걸 누가 알겠습니까? 공매도가 가장 먼저 잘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공매도는 골든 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이제 최후의 발악을 좀 하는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들 휘둘리지 마시라는 뜻이야. 아시겠죠? 그래봐야 23일까지니까. 23일 이후에는 회사에서도 당장 자사주로 액션을 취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우선 하고 다음에 또 얘기를 하도록 하고. 자, 오늘도 어쨌든 우리가, 그죠? PBM 등재 때문에 사실은 주가가 16만 10천 무너졌지만 저번에 옵텀, 이번에 또 벤테그라, 그죠? 어? 베텐그라, 뭐 지금 계속 앞으로 계속 나오겠죠? 그죠? 회사에서는 연말까지 어쨌든 뭐예요? 40%의, 그죠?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겠다고 했으니까요. 지금 이제 거의, 그죠? 20%는 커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이게 셀트리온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토마스 뭡니까? 누스비겔, 그죠? 최고 책임자. 그분도, 그 사람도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죠? 그 사람이 뭐 어디 그냥 일개 책임자가 아니잖아요. 미국에서 화이자가 어쨌든 다 거쳤던 그런 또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자, 그리고 이제 수급은 아무튼지 간에 지금 수급적인 부분에서 오늘도 외국계 창고쪽으로 많이 수밖에 안 팔았어요. 그 장 막판에 이제 이쪽에 그 UBS가 또 오늘도 한 44,000 크게 나왔지만, 그죠? 그러면 얘들은 어쨌든 밑에서는 또 쇼크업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수급을 보면은 결국 기관들, 그러니까 셀트의 이런 폐악은, 주가의 하락은 결국 기관들이 다 시키고 있는 거잖아요. 누가? 사모펀드가, 자산운용사죠. 국내 자산운용사 애들. 거기에 이제 연기금까지 도움을 받으면서, 그죠? 연기금 28,000주, 사모펀드 26,000주. 그리고 투신 보험 안 사니까 금융투자까지도 지금, 그러니까 막판에 이게 들어오다 보니까 금융투자는 덕을 못 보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 오늘 결국은 기관들의, 그러니까 셀트의 공부도 누가 하고 있다? 기관들이 하고 있다. 그러니까 기관들이 지금 셀트를 잘 모른다? 매우 잘 알고 있다. 그럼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총 이후의 스케줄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 이제 말 그대로 23일이면 얼마 2주 남았습니다. 그죠? 자, 오늘 삼성전자도 340만 주를 팔았어요. 삼성전자를, 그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삼성전자를 장 막판에 프로그램 유입시킨 거고, 아무튼 뭐 사모펀드도 그렇고, 사모펀드도 삼성전자를, 이상하게 요즘 뭐 사모펀드 예를 들어 삼성전자 비슷하게 지금 셀트도 이렇게 느낌이 자꾸 들기도 하고, 그래서 연기금도 이제 어제는 좀 사더니 오늘 좀 파는 모습. 자, 근데 오늘 삼성바이오가 보면 지금 이틀 연속 셀트와 반대길을 가고 있죠. 그동안에는 셀트보다 더 많이 빠졌었는데, 셀트는 오르는데 얘는 빠졌었잖아요. 그죠? 왜? 외국인들이 죽으라고 팔았으니까. 그래서 이 외국인들의 수급이 셀트의 쇼크으로 저는 활용될 수 있는 부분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다 말씀도 드렸습니다. 오늘도 이제 972조. 일단 오늘 매도는 멈췄어. 그 매도가 멈추니까 오늘 강한 거예요, 사실은. 그죠? 오늘 기관들이 6만 주 샀으니까. 누가? 연기금이, 누가 투신이, 누가 보험이, 뭐 프로그램까지. 그죠? 그러니까 셀트와 정반대형 수급으로, 그죠? 올라온 거예요. 그죠? 그럼 삼성전자가 바이오가 어쨌든 뭐 바닥을 쳐주면, 그죠? 전체적인 바이오의 뭡니까?
이런 프로그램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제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행히 그래도 왜 기관들은, 그죠? 셀트는 팔고 쌈발을 사는 이유가 뭘까? 그죠? 그 부분은 삼성바이오에 오랜 기간 올라가면 그런 현상을 다 얻을 수 있다. 자, 오늘도 이제 보면 어제도 공매도가 82,000주였는데요. 오늘 76,000주죠. 근데 어제도 업틱률 예외 쪽에 41,000주, 오늘도 업틱률 예외 쪽에 41,000주. 그러니까 어제 오늘 이틀 동안에 업틱률 예외 쪽에서 82,000주예요. 83,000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지수가 조금만, 주가가 조금 올라도 오늘 바로 배신 때리면서 쇼크버 들어올 물량이에요. 그죠? 이쪽에 업틱률 적용 쪽은 뭐 버틴다. 그러니까 적용을 해서 한 것보다 이거 업틱률 예외는 그냥 뭐, 그죠? 매도 호가에 그런 것이 아니고 밑으로 때려버리는 거니까. 그죠? 자, 공매도 누적 잔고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업틱률 예외 쪽에 크면은 공매도 누적 잔고 크게 늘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26일자 기준으로 346만 주, 최고 350만 주 돼서는 뭐 좀 줄어들어 있는, 늘어나진 않고 있잖아. 대차도 마찬가지로. 그죠? 그래서 그렇게 수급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냥 결론을 말씀 먼저 드리면, 자, 지금 뭐 이런 상황에서 차트고 뭐고, 그죠? 지금 뭐 제가 말한다고 해서 맞는 것도 아니고요. 자, 지금은 어쨌든 이제 공매도 애들의 골든타임 때까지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골든타임 막 밀어제끼 그러지 못해요. 얘들도. 그러니까 얘들도 만약 시장이 좀 나름대로 프로그램이 들어오고 하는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니까, 무작정 그냥 뭐 나중에 물량 저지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 수도 있는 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빠진다는 것이 아니고 그때까지만 여러분들 조금, 그죠? 이놈들의 골든타임 때까지만 얘들도 뭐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지 않겠습니까? 그 이후에는 이제 우리의 시간, 셀트의 시간이 오니까요. 한 주라도 내주지 마시고 물량 잘 지키기 바랍니다. 힘내시고요. 아시겠죠? 오늘도 열심히 이런 짜리들은 후원을 해주고 있네요. 이런 짜리들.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성장주 셀트리온 그래도 화이팅입니다.